아, 저기 뜨거운 화재가 나타났다. 파워 청년으로 출동.
여심수 차은우.
실백이 윤산하.
조용히 캡틴 진진.
절대 보스 문빈.
스마일 엔젤 MJ.
좋아요 라키.
우리는
제 아스트로.
네. 뭐라 뭐야, 앞 누구야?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Wanna be a star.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개인 인사를 해볼 건데 오늘은 특별하게 one을 넣어서 인사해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의 막내 number one 산하입니다.
아스트로의 only one 라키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로하에 대해 모든 것을 연구하는 아로하 연구원 아스트로의 브레인 차은우입니다.
어허. 아스트로 어린이들을 인솔하는 아스트로 유치원 선생님 리더 진진입니다. Hi, hello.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우울하신가요? 원 없이 웃고 싶다면 제 이름을 검색해보세요. 아스트로의 MJ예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 아로하가 이렇게 말해주더라고요. 문빈이 보고 있으면 이곳이 무릉도 원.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의 문빈입니다.
야, 우리 노래 제목 원을 넣어서 인사해봤는데 어땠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저는 근데 MJ 형이 좀 약했던 것 같은데요.
제 인사요?
네.
제가 어떻게 했죠?
원 없이 웃고
싶다면.
아,
다른 거 없어요?
그러게요. 다른 거는 <laughs> 네, 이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 일주일 동안 FNS 사연이 굉장히 많이 왔다고 합니다.
오, 그렇네요.
네별 아스트로님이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친구에게 아스트로를 영업한 방법, 아스트로 웃음 참기 영상입니다. 웃음 영상,
보고도 못 읽냐.
웃참 영상 하나 보고 직캠 하나 보면 그 온도차에 완전 치인다고요. 멤버들도 본 적 있다면 아스트로 웃참 영상 추천해주세요. 그리고 하나야, 우리 앞으로도 평생 재미있게 아로하로 아스트로 하자라고 보내주셨습니다.
하나야?
친구 이름인가봐요.
아,
네, 출동합니다.
바로 예.
진압해볼 화제는 아스트로 멤버들 픽 최고의 아스트로 웃참 영상은?
웃참 영상.
웃참 영상 본 적 있죠.
많죠, 많죠.
네, 많죠. 저희 그 모음집도 있고 네.
팬분들이 막 편집해서 올려주죠.
저희 그 일단 그 뭐야 멤봉.
아, 저희 그 응원봉 이름 정하는 거예요?
응원봉.
네, 응원봉도 진짜 별거 아닌데 엄청 웃기죠 그게.
저는 그 예전에 그 정장방 기억하시죠?
아, 레전드 짤.
정장방 라키는 레전드죠.
상처만 주고 간 라키죠.
형이 나 대사도 기억해.
네.
아름다운 지구를 위해서.
<laughs>
나는 얼마 전 거. 뽀뽀해줄 시간! <laughs>
<laughs> 진짜 웃기다.
그 레전드죠. 새로운 레전드예요.
네.
저는 옛날에 저희 초반 때 그 매미 잡는 영상.
아, 매미.
그것도 레전드였지.
재밌었지.
그것도 웃기죠.
우리 중에 웃음을 가장 못 참는 멤버는 누구일까요?
아, 이거는 아니야.
MJ 형?
웃음 참으면 잘 참지. 이거는
비니 형? 비니 형 거짓말 못 하니까.
나는 은우.
저는 웃기면 웃고 안 웃기면 진짜 안 웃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
냉정하시네요.
네, 기준이 확실해요.
아, 그 웃을 때 가장 시끄러운 멤버 라키.
아,
라키 이어폰 끼고 혼자 웃을 때 거의 막
뭔지 알아.
와, 대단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웃어요, 이렇게.
저희 중에 웃음 유발 멤버는?
그냥 뭐 MJ 형이나 아니, 다 웃겨요.
MJ 형이나 진진 형이나.
네,
요즘에 다 웃겨가지고.
네, 다 웃겨가지고.
네.
아, 이번에 또 아스트로 웃음 참기 영상이 하나 추가됐는데 엔딩 요정 문빈 때문에 웃참 실패한 아스트로라고. 네, 이게 어떤 건지 제가 직접 설명을 드리자면 인기가요 이제 엔딩이었던 빈이 형이 카메라가 이제 자신을 잡아주자 이제 갑자기 옷에 달린 액세서리를 뜯어가지고 입에 물고 목에 두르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마는데 예, 그 광경을 목격한 멤버들은 웃음을 참지 못하고 와중에 라키는 아무것도 몰랐다고 한다. 예, 바로 이것입니다. 기억나시나요?
아, 기억나죠.
기억나죠. 깜짝 놀랐어요.
임팩트 있었죠.
라키 씨는 몰랐나요?
네, 저는 이제 무대에 집중하느라 아, 그리고 제가 제일 오른쪽 뒤쪽에 있어가지고
오.
맞아요.
사선으로 빈이 형 시선이 안 보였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 라키 그 직캠을 봤는데 그 자기 자신과 싸우고 있더라고요.
네.
맞아.
여기서 내가 버텨내야 된다. 힘듦을.
예.
끝까지.
표정이 이렇게 삽시간으로 변하는데 멋있었어요.
역시 돌이야. 흔들리지 않아.
흔들리지 않지.
아, 근데 이거 스타일리스트 분이 굉장히 당황하셨어요.
아, 그쵸. 왜냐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고정돼 있는 걸 뜯은 거니까.
그것도 비싼 옷이잖아.
아니, 제가 또 말씀을 드렸어요, 사전에.
아, 그래요?
이거 체인 뜯겨요. 모르는데 뭐 한번 뜯길 걸. 그래서 그럼 뜯어볼게요. 그래서 뜯은 거죠.
제가 들은 거랑 다른데요?
아니에요. 저는 이게 뜯기냐 물어봤었어요.
그 뜯는다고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뜯기면 뜯어본다고 했는데 이게 뜯길 줄 몰랐죠.
아, 근데 이쁘게 나왔어요.
네, 예쁘게 나와가지고.
박력 있게 나왔어요. 네.
재밌게 나왔죠.
네.
네, 그럼 아스트로 웃참 영상 베스트를 뽑아볼 건데요. 내가 봐도 너무 웃겼던 영상 하나 추천해 봅시다.
베스트를 뽑아보죠.
베스트.
그 산하 그 청양고추 먹는 그 우리 그때 클레오파트라 한 것도.
맞아.
아, 클레오파트라 한 거 우리 재밌었지.
네, 근데 저희 클레오파트라 워낙 많이 해가지고.
맞아. 나는 그것도 진짜 재밌었어. 우리 거기 어디야?
형 야생화 부른데?
카자흐스탄.
카자흐스탄.
아, 카자흐스탄.
그 엠마스터님의 수업.
네, 그것도 재밌었지.
근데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뭐 하나에 뽑을 수가 없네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 베스트를 뭐로 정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아스트로의 멤버들 픽
베스트 뽀뽀해볼 시간.
그래, 뽀뽀해줄.
웃음 참기 베스트 영상은 뽀뽀하는 시간.
뽀뽀해볼 시간.
그래, 새로운 걸로 갑시다. 뽀뽀하는 시간.
네,
네네.
재밌었어요.
뽀뽀해주는 시간.
레전드를 다시 세우고 있어요.
좋습니다. 재밌는 일이 많은 활동이었죠, 이번 활동.
그쵸.
원 활동 어땠어요?
정말 원 없이 무대 위에서 즐겼습니다.
그러면 원 활동 소감을 이제 일기로 쓴다면 첫 문장은?
버텨냈다.
한 명씩 그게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유추해 본다면 일단 MJ 형은 활동이 끝났다 이렇게 시작할 것 같고요.
응.
산하는 나의 청춘을 써내려갔다.
<laughs>
또.
진진 형은 좀 애매하다.
진진 형은 쓰는데 1시간 걸리죠.
진진이 형은 <laughs>
아직 안 썼어.
썼다 지었다. 예.
네가 볼 때까지.
은우는 이제 실감이 또 안 나고.
아, 그치.
그리고 라키 씨.
재밌었다.
<laughs> 재밌었다.
<laughs>
네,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이제 또 활동하면서 다양한 걸 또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쵸.
예능 출연도 하고 음악 방송이랑 영통 팬사도 하고 <laughs> 그렇게 했는데 어떤 게 가장 재밌었나요?
영송. 뽀뽀하는 시간.
아, 이건 너무 다 다양해서.
그쵸.
예, 그때 감정과 그때 기분들 다 달라서, 아, 이거는 좀 애매한데, 아, 야, 이거 어렵네, 이거.
그러면 활동할 때 내가 제일 멋있었던 순간 하나만 꼽자면 어느 순간일까요?
무대 위에 있었을 때죠.
그러니까 어떤 무대요?
매 무대요.
오.
오, 매
내 무대 리즈를 갱신했다.
Music is my life.
무대를 할 때마다 좀 멋있어지는 것 같아요.
아, 멋있어.
첫 주와 이제 마지막 주 <laughs> 비교하면 어때요?
비교하면 마지막이 더 나은 것 같아. 힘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첫 주 때.
네.
그래서 이제 근육이 파열이 됐었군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연습하다가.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다 멤버들끼리 약간 제스처도 계속 서로 바꿔가면서 이번 활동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제 이런 사연이 왔는데 별둥이 러브님께서 자기 전에 꼭 찾아보는 영상이 있습니다.
네.
영통 팬싸 때 만들어진 명준이 사용법. 무야호를 외치는 명준이를 보다가 문득 멤버들이 쓰는 아스트로 사용법 알고 싶어졌어요. 오. 아로하가 알고 싶다면 출동해야죠. 아스트로가 직접 쓰는 아스트로 사용법.
아스트로 사용법.
자, MJ형,
다 같이 알면 좋죠.
네.
명준이 사용법의 무야호는 뭔가요?
일단은 그 무야호 하면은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네, 유명하죠.
굉장히 레전드 영상입니다.
네.
네.
무야호.
근데 이 무야호를 외치고 시작을 하면 굉장히 힘이 나요.
오.
네.
형이 힘이 난다면 그치.
마법 같은 거예요, 마법.
마법.
주문.
해리포터에는 아다부카다브라가 있듯이.
아바다 케다브라. 아브라카타브라? 그건 브라운 아이드 걸스 선배님이.
아부다.
<laughs> 여튼 같은 아잖아요.
네,
같은,
아긴 하네요.
알겠습니다.
아,
예,
아스트로도 있어요.
네. 자, 그럼 이 자리에서 우리가 직접 아스트로 사용법을 작성해 볼 건데요.
그쵸? <laughs> 예, 예.
특별히 옆에 앉아있는 멤버의 사용법을 대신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잘 아는 아스트로니까 다들 자신 있겠죠?
네.
예.
사용법 질문지는 공통으로 드릴 거고요. 아는 대로 빈칸에 채우면 됩니다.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제 오른쪽에 있는 멤버는 진진이 형인데, 진진이 사용법. 진진이가 시무룩해 보이면
못 보여줘.
뽀뽀해줘.
뽀뽀해주세요. <laughs>
뽀뽀해주는 시간.
네, 뽀뽀해주세요.
와,
진진이가 기분 좋을 때 캄 다운이라고 말해요. 진진이는
좋은데 컴 다운.
너무 좋지 말라고.
<laughs> 진진이는 게임할 때 제일 행복해요.
아, 그쵸, 그쵸.
<laughs> 하루에 한 몇 번이죠?
아, 이건 있지. 두 번 아니야?
하루에 2번?
하루에 4번이에요, 4번.
식후 식전.
네 번.
아, 하루에 3번 끼니를 챙겨주세요.
삼시세끼.
네, 진진이가 안 보면
그냥 두세요. 찾지 마세요. 찾지 마세요.
<laughs> 그냥 두세요. 지금 강아지기 때문에 <laughs> 저절로 돌아올 겁니다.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진 씨?
좋네요. 아, 만족해요.
다 만족하나요?
네, 저는 끼니 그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전체적으로
예.
캄 다운 하는 거, 캄 다운.
<laughs> 네, 캄 다운이 너무 좋네요. 저희 기분 좋지 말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진진이 형이 이제 비니 형 해주면 됩니다.
네. 네, 이제 제 오른쪽 멤버는 비니인데, 비니의 사용법.
네.
비니가 시무룩해 보이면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laughs> 아, 간단하네요.
네, 비니가 기분 좋아 보일 때는 장난을 치라고 말해봐요.
장난을 치라고요?
네?
네, 비니는 MJ 형 이름 부를 때 가장 행복해요. <laughs>
아, MJ 형.
하루에 3번 잠을 챙겨주세요.
3번.
비니가 안 보이면 남의 침대에 가보세요.
<laughs> 괜찮다.
좋아요.
<laughs> 좋았나요?
제가 또 철새거든요, 철새.
네, 철새죠.
네.
오늘도.
오늘도 진진이 형.
네, 제 침대에서 자고 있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지금 그 이불이 바뀌면서 이불이 자꾸 빠져요.
아,
아, 뭔지 알아.
네, 그래가지고 형 이불로 갔지 내가.
요즘에 그거 있더라고. 이렇게 매트리스에 아예 꽂아놓는 그런
그러니까.
그래요?
것들.
맞아, 있어.
맞아요.
그렇구나.
네.
자, 제가 해볼게요.
화이팅.
제 오른쪽에 앉아있는 멤버는 이제 은우입니다. 은우의 사용법. 은우가 시무룩해 보이면 옆구리를 찔러주세요. <laughs> 은우는 기분이 좋을 때, 이 허벅지를 치면서 말합니다. 은우는 뭐 할 때 행복하지? 은우는 영상 볼 때 제일 행복해요.
라키 볼 때.
아, 맞네.
아, 맞네.
하루에
오, 네가 얘기해.
두 번 두 번, 하루에 두 번 우유를 챙겨주세요.
두 번. 아, 좋아하지.
아, 그죠. <laughs> 우리 좋아하죠.
은우가 안 보이면 어디에 가봐야 될까?
어디에 가봐야 되지?
은우가 안 보이면
라키한테.
라키한테 가보세요.
가보세요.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라키 형은 무슨
좋아요.
마법이네, 은우한테.
<laughs> 라키가 마법이네.
예.
난 뭐 다 깨뜨리고 있지 뭐. 항상 컨트롤하고 있지 뭐.
알겠습니다.
이제
라키의 사용법. 라키가 시무룩해 보이면 라키가 시무룩해 보이면 <laughs> 내비두세요.
내비둬야지. <laughs>
<laughs> 건드리면 더 큰일 나요.
건드리면 폭주해요.
<laughs> 큰일 나요. 라키는 기분이 좋을 때, 너 기분 좋을 때 뭐해? 기분 좋을 때, 어라.
오버하지 말라고 해주세요.
그지, 그지.
감당 시켜줘요?
예, 감당 시켜줘.
라키는 기분 좋을 때 오버하지 말라고 해주세요.
역시.
라키는 춤출 때 행복해해요.
어.
많이 챙겨줘야지.
하루 종일 라키 챙겨주세요. <laughs> 라키가 안 보이면 화장실에 가보세요.
아, 맞네, 맞네.
맞네.
<laughs> 화장실 요정이죠.
맞네. 화요네, 화요.
좋네요, 좋아.
자, 라키 씨.
MJ의 사용법 다단. MJ가 시무룩해 보이면 지금밖에 없다라고 해주세요.
아니. 아, 잠깐만. 아, 뿜을 뻔했어.
아, 대박.
아, 좋다, 좋아.
야, 좋았다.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 너무 좋았다.
아, 시작이 좋네.
야, 라키 세다, 야.
잘하네, 잘해.
왜 이렇게 넉다운 됐어요?
아,
지금 시무룩하잖아.
어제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MJ는 기분 좋을 때 그래, 그게 형이라고 해주세요. <laughs> MJ는 무언가를 할 때 제일 행복해해요. 나 화장실 가야지? 나 어디 가야지? 하루에 딱 한 번 좀 관심을 주세요.
No, 필요하지.
네. MJ가 안 보이면, MJ 형이 안 보이면 어디 갔지? 잘 생각해보자. MJ 형이 안 보이면 남의 컴퓨터 앞에 가보세요.
뭐,
아, 내 컴퓨터야, 그거. 아, 좋습니다.
에, 전가요, 이제?
아, 1번이 너무 강했어요.
아, <laughs>
일본 너무 좋았다.
거의 뭐, 광고였어. 공익 광고였어.
자, 산하의 사용법. 산하가 시무룩해 보이면 비닐을 곁에 두세요. 산하는 기분이 좋을 때 캄 다운 시켜주세요. 네. 산하는 뭐뭐 할 때 제일 행복하냐고요? 아, 산하는 보드 탈 때 제일 행복해요.
아, 보드.
네.
보드 탈 때.
그리고 혼자 허리 삐끗해갖고
삐끗해가지고 형 저 오늘 춤 못 출 것 같아요. 이거 한번 해주세요.
하루에 3번 턱걸이를 챙겨주세요.
그러면 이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아스트로가 직접 쓰는 아스트로 사용법 완성해봤습니다.
라이.
네, 우리 아로하의 궁금증이 조금이라도 풀렸길 바라면서 다음 사연도 기다리고 있어요.
네, 앞으로도 우리 아스트로가 출동해줬으면 하는 뜨거운 화제가 있다면 유니버스 FNS의 샵 라디오 underbar story에 태그 달고 올려주세요. 출동 계획 열심히 세워볼게요.
네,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일주일에 만나요.
그럼 화제 진화 아스트로 다음 이 시간이다.
가자.
아로하에게만 알려주는 아스트로 사용법 잘 들어보세요.
1. 힐링이 필요할 땐 아스트로 무대 영상을 찾아본다.
2. 웃음이 필요할 땐 아스트로 웃참 영상을 찾아본다.
3. 아스트로에게 궁금한 게 있을 땐 유니버스 FNS에 글을 남긴다.
4. 힘든 일이 있을 땐 아로하에겐 언제나 아스트로가 있다는 걸 기억한다.
야, 내가 마지막인가요? 그렇다. 뭐야?